아, 하나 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로 팀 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크감사합니다. 오늘 Memorial Day 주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 볼 수 있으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도 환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할까요? 어, 변함없이 자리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오셨어요. 네, 오늘, 오늘은 그냥 짧은 광고하고 바로 목사님한테 마스크를, 아, 마스크를 이래. <laughs> 마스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넘겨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저희가 다음 주 토요일 날 시간은 아홉 시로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거의 팬데믹 이후로 처음으로 우리 청년들하고 같이 하이킹을 한번 가고자 합니다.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하이킹 다음 주 토요일, 돌아오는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장소는 저희들이 정말 좋은 곳으로 정해가지고 추후에 음, 단체방이나 이제 목장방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근데 어, 지금 여러 군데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정해서 정말 뭐 볼 수 있는 아주 전경이 아름다운 곳이라던가 뭐 유채꽃이 휘날리는 아주 아름다운 <laughs> 곳이라던가 같이 함께 많은 분들 참석할 수 있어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누구라도 참석 가능합니다. 뭐 리더 뭐 이런 분, 뭐 목원 상관없이 다 같이 올 수 있고요. 교회에서 모여서 아홉 시에 출발하는 걸로 할 테니까 저희들이 더 자세한 공지는 알려드릴게요. 같이 만나서 어, 이쁜 것도 보고 끝나고 같이 맛있는 이제 점심도 먹으면서 이렇게 시간을 같이 보냈으면 하는데요. 꼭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교제 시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팬데믹 이후로 함께 오랜만에 거의 처음 모이는 거라 의의가 좀 큰데요. 그런 영광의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목사님한테 마스크를 넘겨드릴게요.
네, 마스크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 Memorial Day인데 여러분 혹시 Memorial Day 뭐 한 날인지 아세요? 쉬는 날이에요? <laughs> 그럼 메모리 해야 되는 사람도 굉장히 조금 기분 나쁠 수 있어. <laughs> Memorial Day가 한국말로 현충일이에요. 그 군인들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어, 목숨을 바치신 분들 이렇게 기억하는 그런 날인데 놀 땐 놀더라도 우리가 이유는 알고 놀아야겠죠? 그렇죠? 또 이렇게 어, 뭐 휴일을 앞두고 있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신 여러분들 너무 축복하고 또 주님도 여러분의 발걸음 굉장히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너무 잘 오셨습니다. 어, 그래요.
우리가 이제는 어, 조금 그런 경계에 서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우리의 그런 신앙생활과 이런 이 팬데믹과의 이 관계 속에서, 이 복잡한 이 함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스탠스를 이제 취해야 될까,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이제 굉장히 중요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사실 저는 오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 우리의 신앙을 이 팬데믹 속에서 어떻게 계속해서 지켜나갈 것인가, 막상 이렇게 오픈이 되고 났을 때 또 우리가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모이기에 힘쓰고 또 같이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여러분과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어, 우리가 좀 나눠볼 수 있는 그러한 어, 이야기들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여러분 살면서 푸념 많이 하는 편이에요? 푸념? 푸념이라고 하면 어, 그런 뭐 불평이나 이런 약간 현실 한탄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뭐 이런 거 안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번 주에 요나서를 쭉 읽어봤어요. 요나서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있거든요. 쭉 읽어보는데 요나가 마지막쯤 가면 화가 나요. 하나님한테. 뿔이 나요. 왜 뿔이 나냐면 그 요나가 하나, 하나님이 요나한테 저쪽 옆에 니느웨라는 동네 가서 말씀 전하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말에 뿔이 나요. 왜 그랬냐면 싫은 거야, 그게. 니느웨로 가기가 싫은 거야. 왜냐면 니느웨는 거의 원수지간이거든요. 우리를 너무 괴롭히는 원수와 같은 나라에 하나님께서 야, 너네 회개 안 하면 하나님이 너네 다 심판하신대 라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니까 그것부터 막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요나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차라리 저 그냥 죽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 못 믿겠다 하시면 성경 찾아보세요. 저를 그냥 죽여달라고 얘기를 해요. 얼마나 싫었으면 그런 얘기를 했을까. 어, 근데 우리도 살아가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나 내가 하는 일들이나 내가 어, 하고 있는 그 일들이 잘 안 되면 이런 얘기를 잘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번 생은 망했다. 아니면은 아, 이거는 망했다. 어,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는 거를 듣기도 하고 저도 그런 얘기를 해본 적이 있는 거를 저 기억합니다. 근데 언제 그랬나 보면은 직장 잘렸을 때, 어, 직장에서 뭐가 잘 안 됐을 때, 관계가 틀어졌을 때, 내가 뭐 가려는 학교를 못 갔을 때, 내가 계획했던 것들 실패했을 때. 저는 제가 학부 때, undergrad 때 한, 한국에서 나왔는데 세 군데를 지원을 했거든요. 제일 첫 번째 학교를 가고 싶었어. 근데 그게 안 됐어요. 안 됐을 때, 아, 망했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기억이 나요. 어, 근데 제 인생 망했나요? 안 망했어요. 지금 잘 살고 있고요. 어, <laughs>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또 제가 그 학교를 못 갔지만, 못 갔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저를 어, 대륙을 건너서 여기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행복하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뭔가 한탄하고 우리가 뭔가 계획됐던 대로 안 됐을 때 그 내뱉는 말들 속에는 사실은 좀 더 깊은 meaning이 들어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냐면 내 스스로의 가치를 내가 판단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어, 내가 내 생은 망했다, 내 인생은 망했다, 실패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내 삶을, 내 삶의 성공 여부를 어, 점칠 수 있다는, 내가 평가, 나 스스로 나를 평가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어, 조건이 그 밑에 사실은 깔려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그게 맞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돌아봤을 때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삶은 나는 망했다, 성공했다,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평가할 수 있나요? 여러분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냐라는 질문을 한번 좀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그게 된다면, 만약에 여러분의 가치를 여러분 스스로 평가하고 정할 수 있다면 아마 그거는 계속해서 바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은 학교 갔어. 그러면은 나는 성공하고 쓸모 있는 인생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그 다음날 회사에 취직했는데 회사에서 잘렸어. 그러면 나는 쓰레기 같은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계획한 대로 나는 귀하고 나는 실패했고 이런 것들을 내 스스로가 정할 수 있다면 사실은 그거는 오늘은 굉장히 귀한 사람이 됐다가 내일은 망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사실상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만 그게 가능하냐라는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유튜브를 여러분도 많이 보시겠지만 저도 유튜브를 찾아봅니다. 보면서 한참 재밌게 봤던 프로그램 하나 있어요. 어, 뭐냐면 파운스타라는 프로그램이에요. 혹시 아는 사람? 파운스타. 어, 어, 없네? 역시 여기서 세대 차이가 벌써 나는 건가? 네, 굉장히 좀 슬퍼질라 그럽니다. 네, 제가 비티에스는 몰라도 네, 파운스타는 좀 찾아봤습니다. 여, 이거 한국말로 하면 전당포 사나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자, 전당포 사나이 혹시 아는 사람? 그래요. 아우, 네, 몇 명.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좀 위로가 되네요. 그거 무슨 내용이냐면 배경이 라스베거스예요. 라스베거스의 한 전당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어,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당포 주인이 있고 사람들이 게스트야. 그러니까 거기 전당포를 방문한 사람이 게스트예요. 근데 사람들이 전당포 올 때 뭐 가져오죠? 물건 팔 거 가져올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우리 집에 있는 가장 귀한 거, 나름대로 이거 팔면 돈 좀 나오겠다 하는 거 갖고 와요. 그러니까 뭐 가져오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만화책 시리즈로 된 거 막 이런 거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막 좌, 그 조지 워싱턴 뭐 친필 사인 들어있는 막 이런 옛날 편지 같은 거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진짜 오래된 뭐 그림 같은 거 갖고 오는 사람도 있고, 책 같은 거 진짜 막 몇백 년 몇천 년 된 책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같이 거기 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믿는 게 있어요. 내가 가지고 온 이거, 예를 들어서 이거 천년 된 마스크야. 조지 워싱턴 사인이 들어있는 천, 천년 된 마스크인데 이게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가지고 와요. 그걸 가지고 와요. 이게 저평가될 거라고 생각하고 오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어요. 그거를 계속 쭉 보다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올 때마다 에피소드가 지나가거든요. 근데 대부분 아, 이거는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것일 거라고 생각하고 와요. 자, 그러면 그거 누가 판단할까요? 그 전당포 주인이 딱 보고 어, 이거는 좀 가치가 있겠다. 막 가격을 막 후려쳐요. 그리고 나 막 계속 딜을 해요. 그러다가 안 된다. 그러면 전문가를 불러요. 뭐 책 전문가, 만화 전문가, 자동차 전문가, 뭐 사인 전문가 막 이런 사람들 막 불러요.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지식을 바탕으로 그것에 대한 값을 책정을 해요. 그렇게 주는데 어, 전문가가 보고 나서 그거에 대한 값을 매기면 어떤 거는요, 굉장히 저평가된 가격, 저평가된 물건들도 있고 어떤 거는 쓸데없이 고평가가 된 물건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 제일 억울한 사람 뭔지 아세요? 샀는데 나는 이걸 돈 주고 샀는데 전문가가 와서 보니까 페이크인 거야. 이런 사람이 제일 슬퍼요. 나 몇천 불 주고 이 그림 되게 족보 있다고 되게 valuable하다고 샀는데 전문가가 와서 보니까 이거는 페이크인 거야. 가치가 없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사실 제일 슬픈 거예요. 아무튼 와서 전문가가 그것들을 판단한다라는 거죠. 이걸 보면서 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의 인생은 그러면 누가 판단할 수 있을까? 여러분, 물건은 물건을 제일 잘하는 전문가가 와서 판단을 해줘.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우리의 가치가 좋고 높고 낮다라는 것을 누가 판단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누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을 만든 존재만이 그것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는 그 존재, 여러분 스스로는 내 가치가 높고 낮다라는 걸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런데 물건은 전문가가 판단했듯이 여러분을 만든 존재, 그분만이 여러분의 가치를 정확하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누구보다 여러분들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인 거 여러분 믿으시나요? 네, 믿으셔야 됩니다. 못 믿는 분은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가장 잘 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 만든 작품에 대한 가치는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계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 가치에 대한 어, 설명이 나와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생명 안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일까지 하셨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십자가의 못에 박아 죽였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내 아들을 죽일 만큼 여러분들은 굉장히 귀한 사람이다라는 소리예요. 여러분들은 그만큼 귀한 존재라는 소리예요. 우리가 살면서 나 스스로를 바라볼 때 내 인생은 정말 망한 것 같다. 내 인생은 이제 소망이 없고 이제는 진짜 끝났다 라고 생각할지라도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시고 그 인생이 귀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 사실을 잊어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을 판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나를 지으신 분이 나를 귀하다고 하시면 그 인생은 귀해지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귀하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내가 봤을 때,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귀한 사람이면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바라보실 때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 하나님, 기도하는 거야. 아, 하나님 대학도 떨어졌는데요. 하나님 직장에서도 잘렸는데요. 하나님 얘랑은 사이도 안 좋아졌는데요. 하나님 저는 시험 봐도 시험도 다 떨어졌는데요. 하나님 돈도 심지어 못 벌고 빚만 늘었는데요. 하나님 제 인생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내 아들아, 내 딸아, 너는 이 천하에 누구보다 귀한 사람이야. 어, 너는 가장 소중한 존재야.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존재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어, 여러분 스스로 우리의 가치를 평가하지 말자고요. 우리의 가치가 평가절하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내 삶이 정말 쓰레기 같은 삶이라고 그렇게 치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뒤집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보다 더 크게 나를 평가하지 않았으면, 과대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그 평가가 가장 정확한 전문가의 평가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이렇게 오늘 어떻게 보면 조금 소그룹이 될 것 같은데 좀 모이셔서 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보면서 내, 내가 내 인생을 보면서 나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어, 자존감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은 어, 나, 내가 보여주는 것보다 더 이렇게 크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일이 잘 안 풀릴 때 내 스스로 봤을 때 아, 이 생은 망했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굉장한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좀 그런 얘기를 한번 좀 나눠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실 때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여러분 보는 거 말고요, 여러분 친구가 여러분 보는 거 말고요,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바라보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생각하실까? 오늘 그 생각을 한번 좀 해보고 지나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네, 그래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 꼭 오늘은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 어, 질문은 제가 저 앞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어, 여러분 인생을 바라보면서 어, 여러분 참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 보면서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은 참 귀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예, 당신은 참 귀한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입을 열고, 네, 다시 한번. 야, 뭐 인사만 한다고 그 뜻이 전해지지 않아요, 여러분. 마스크 끼고 있다고, 네, 다 압니다. 네, 다시 한번 마스크 속에서 입을 살짝 열어서 자, 옆에 있는 사람한테 당신은 참 귀한 사람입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참 귀한 사람입니다. 네, 온라인으로 보시는 여러분들도 참 귀한 사람입니다. 네, 우리 저기 끝에 앉은 우리 제시카도 귀한 사람이고요. 우리 뒤에 있는 병조와 진호도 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정말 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잊어버리지 말고요. 우리 귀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귀한 나눔하시고 오늘 귀한 하루를 꼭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네, 바로 목장 모임 할 텐데요. 오늘 목장 모임 예를 들어서 내가 하는데 어, 두 명 미만이다. 그러면은 우리 옆에 목장과 같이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한번 듭니다. 네, 그래서 이거 끝나고 한번 조사하고 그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그리고 온라인으로 하시는 분들, 온라인으로, 네, 그래요. 지금 어, 굉장히 어, 온라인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조인해서 어, 같이 목장 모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간사님 말씀하신 대로 돌아오는 토요일 날, 돌아오는 토요일 날 우리 하이킹 한번 가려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운동 좀 하고 싶다. 네, 아침에 오셔서 같이 땀 흘리고 또 식사하고 같이 그런 귀한 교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우리 목장, 목장별로 모이셔서 같이 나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안녕. 바이. 음악 좀 틀어줘요. 제발.